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이미 지금 두 번째 녹화를 보는 거라 많이 지쳤죠? 벌써 가수들 앵콜 할 때도 그냥 앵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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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성의 표시를 한번 해주고 그다음부터 기분이 없어.
네. 네.
어? 그래도 대단한 겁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이 질서 지켜주시고 이렇게 박수 크게 시켜주는 건 역시 힘이 있는 도시예요. 우리 광양이 이렇게 가능하지 딴 데는 사실 지금쯤 되면은 일어나서 뭐 가는 사람도 있고 앵콜 뭐야 박수 이렇게 풍선 몇 개 흔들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대단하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저는 여기 뒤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. 무대 뒤에 이렇게 앞에가 보여요. 근데 저도 이렇게 슬쩍 보거든요, 뒤에서. 그러면 막 일어나셔서 춤추시는 분들 계시고 제 다른 데 가서 잘 못 보는 풍경들이 오늘 많이 보여요.
그래요. 그래요?
진짜로. 왜냐면 딴 데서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앉아만 계신데 오늘 흥이 나시면 흥이 나시는 대로 이렇게 즐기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.
네, 보기 좋고 또 하나가 우리 정현복 시장님 앉아 계시죠?
네. 네.
보통 보면은 시장님은 이렇게 좀 앉아 계시다가 인사 말씀하고 순간 보면은 언제 가셨는지 안 보여요.
어디 계세요? 네. 맞네, 맞네.
안 보이는데 세상에 이제 조금씩 끝나는데 끝날 때까지 계속 앉아 계세요.
네. 아우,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인사 좀 하세요.
멋지십니다.
이러셔야 돼요. 네.
아,
야, 이제는 뭐 이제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. 이제. 네? 박수를 받았으니까.
저랑 같이 가셔야겠네요, 끝에.
그렇게 끝나고. 아니, 정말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.
이것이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모든 우리 시에 계신 분들, 또 의회에 계신 분들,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들, 시민 여러분과 한 마음으로 호흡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? 사실 뭐 지금 오늘 또 전야제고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바쁘시겠습니까만 그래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더욱 빛나는 것 같고요. 시민 여러분들이 더 흐뭇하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그리고 앞으로도 정말 신나는 무대 좋아하시는 가수분들 많이 준비하고 계시거든요. 더욱 즐겨주시고 끝까지 오늘 같은 날은 다시 못 올 날인 것처럼 즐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자, 그러면서 손 높이 올리시고 함성과 함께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합니다.
네.
자, 함성과 함께 박수! MBC가요베스트 광양시 중마동에 있는 시민광장에서 정말 많은 분들, 광양 시민분들이 다 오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은 분들 모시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곧 휴가철 아닙니까? 우리 한영 씨는 여름 휴가 계획 있으세요?
맞습니다. 네. 휴가 계획은 딱히 없지만 제가 지금 여러분 앞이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전 지금 솔직히 이렇게 무대 위에 있을 때가 진짜 놀러 온 것 같이 즐겁고 짜릿하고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.
없지만 네, 그럴 수 있어요. 네, 그렇죠.
지금 저는 광양으로 MBC 가요베스트로 휴가 왔습니다.
휴가 와서 더군다나 지금 사회를 MC를 보고 있으니까 즐기는 거 아니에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재밌고 진짜 행복해요.
좋아요, 좋아요.
네.
네.
근데 김승현 씨는 어떤 계획이 좀 있으세요?
아, 뭐 계획은 뭐 꼭 닥쳐서 저는 계획을 짜는 스타일이라.
응. 아, 요즘 말로 번개.
그래도 그래도 뭐 생각에는 있으면 바다 아니면 산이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저는 해군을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바다는 늘 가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푸른 나무 사이로 시원한 물줄기가 흐르는 계곡 쪽으로 한번 가볼까.
아, 그럼 제가 한 군데 추천해 드릴까요?
추천해 주세요. 네.
광양의 자존심.
무슨 추천을 보면서 추천합니까?
<laughs> 아, 광양의 자존심, 광양의 상징, 백운산 어떠세요?
본인이 아는 걸 해야지. <laughs> 네. 네. 알죠. 백운산 알죠.
백운산 아시죠?
네, 저기 있는 산은 가야산. 그리고 또 유명한 백운산.
가야산, 백운산. 광양하면 백운산 빼놓을 수가 없는데 백운산이요, 남한에서는 또 한라산 다음으로 식생이 다양하고요.
네. 네.
보존이 잘 돼 있어서 자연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있기도 합니다. 깊은 계곡, 등산로, 그리고 수백 가지 산책.
어우, 좋다.
이건 좀 제가 적어왔어요.
네, 좋아요.
<laughs> 광양 시민의 바로 자존심이죠. 오늘 요곳으로 가십시오. 이번 휴가는. 네.
제가 왜 백운산을 잘 아냐면은 백운산 고로쇠 약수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
네. 아.
먹어도 봤고요. 그래서 너무 유명해서 백운산을 알고 있습니다.
네.
광양의 자존심이 백운산, 또 백운산에서 나는 그 수많은 것들, 고로쇠도 있고요.
고로쇠. 네. 네.
그렇다면은 오늘 MBC 가요 베스트에도요, 광양의 자존심 한 번 더 있습니다.
그래요?
바로 광양의 딸입니다.
누구시죠?
얼굴 예쁘죠. 노래 잘하죠. 애교 많죠.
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여러분들과 즐거운 무대를 준비했습니다.
네.
광양의 딸입니다. 여러분, 서지우 씨를 소개합니다.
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